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요즘 제가 이재명 대통령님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 요즘에도 이렇게 행정하시는 거 보면은 사람은 한순간에 만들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내용, 내 인생 구하기 내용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실 사람이 변하는 거는 생각의 차이죠. 이건 누구나 다 하는 얘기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손에 넣으려고 끊임없이 씨름하고 있으나 그것들은 자꾸만 꿈틀꿈틀 빠져나가서 스스로 손에서 벗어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틈날 때마다 다시 덤벼들지만 체중 감량이든 연애든 커리어든 빛을 보이는 듯 하다가도 금세 모든 게 무너져 버립니다. 마치 당신 자신이라는 패턴에 갇혀버린 듯합니다. 익숙하고 되풀이되는 빌어먹을 최악의 적이 다시 등장했습니다. 뭐야, 당신 자신이야? 어우, 좀 독설인데요? 모든 게 비교적 순조롭게 진행되다가도 뻥! 당신이 수류탄을 투척해버린다. 그러는 당신도 당신 자신을 주체할 수 없다. 배우자랑 잘 지내는 듯하다가도 일곱 여덟 마디만 주고받고 나면 갑자기 지옥이 펼쳐진다. 누구든 좀 나타나 트럭으로 이 똥 좀 치워줬으면 하고 싶은 것이다. 그러다가 당신은 진정이 되고 상대도 진정이 된다. 그리고 나면 서로 웅얼거리듯이 사과의 말을 하고 피자를 시킨다. 상황은 해결되고 두 사람은 잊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잊지 않았다. 다음 사건이 기다린다. 그러다가 그 사건이 일어난다. 그리고 다음 사건, 또 다음 사건. 이제 당신들은 화요일 피자를 준비하는데 한 달에 몇만 원을 쓰고 있고, 당신은 엉덩이는 마트에서 사온 에어 매트리스보다 더 빨리 부풀어 올라 펑펑해진다. 이제는 그걸 갖고 싸운다. 당신이 마음을 다잡고 의지력과 자기 수양이란 쌍둥이 악마를 다시 불러낸다. 이번에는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하고 조금 더 신경 쓰고 조금 더 일주일만 운동을 열심히 해. 그 다음 먹고 싶은 만큼 케이크를 먹어치운다. 그런 다음 어느새 당신 먹지 않겠다고 약속했던 피자가 다시 마법처럼 손가락 사이에 들려있다.
페퍼로니와 치즈를 잔뜩 올린 피자 조각이 아무도 모르게 숨어서 도둑처럼 당신 입속으로 들어간다. 이제 문제는 피자가 됐고 전선은 새롭게 형성된다. 한번 생각해보라. 그 누구도 아닌 잠재의식 속 당신이 인생의 목표를 자기 방해와 회복의 반복으로 설정한다면? 하지만 당신의 삶이 지금 이렇게 된 것이 당신이 딱 맞는 사람을 못 만난 것, 딱 맞는 커리어나 열정을 찾지 못한 것, 용기나 자신감, 똑똑한 돌파구를 보유하지 못한 것과는 별로 관련이 없다면 어떨까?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설명하는 그 어떤 이유와도 별 관련이 없다면? 당신의 삶이 실은 끈질기게 같은 결과를 내게끔 꽤나 의도적이고 소름 끼치도록 친숙하게 설정된 장치라면? 그 대화의 덫에 집어넣은 사람이 바로 자신인데도 당신은 그것을 보지 못하고 있고, 그래서 평생을 엉뚱한 곳만 들여다보며 해답 같은 걸 찾고 있다면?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잠재의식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라 그 덫에 빠져나올 수가 없다면? 상상력과 의지력이 서로 충돌하고 적대적일 때 이기는 쪽은 늘 상상력이다. 예외는 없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작가입니다. 에밀 쿠에의 말인데요. 19세기 심리학자 쿠에가 상상력이라고 말한 것이 실은 잠재의식이다. 그가 의지력이라고 말한 것은 의식적이고 인지적인 사고다. 이 둘이 충돌하면 잠재의식이 이긴다. 언제나 이긴다. 잠재의식이 늘 이긴다면 자기 방해와 회복이라는 똑같은 게임을 계속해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져 있다면 우리는 그냥 망한 것일까? 물론 이 말이 처음에는 상당히 우울하게 들릴 것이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인간이 어떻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처럼 존재하게 되었는지 알 필요가 있다. 바로 생존력 덕분이다. 우리가 사람의 영향은 정말 중요합니다. 옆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에 따라서 영향을 많이 받게 되죠. 그리고 좋은 영향보단 나쁜 영향을 더 빨리 쉽게 흡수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남에게 또 내 환경에 내 커리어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라면 고쳐야겠죠. 오늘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 10시가 넘었는데요. 좋은 밤 되시고 전 내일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